지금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중요해요.
감성적이지 않잖아.
아니 그 프로 했으면 뭐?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 이끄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며
여기다가 국밥 세팅하면
네, 여기다가 이제 하시면 됩니다.
조용히 여기 딱.
네, 육개장 여기다 두고.
니은인 제너는 의사 선생님 오세해야지.
야, 이 개새! 닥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크크 돈 내고 다 크크.
오늘의 주제는 성형수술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아, 성형수술은요, 미용, 예뻐지기 위해서 내 얼굴이나 뭐 몸에 가하는 수술이죠.
제너님 도현님 크루 이름 생각해봤는데 맷돌 크루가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표적인 거로는요, 눈, 또 코, 어떤
제너님 도현님 크루 이름 생각해봤는데
아니, 뭔 일 년이에요.
사람은 귀, 그리고
제가
맷돌 크루가
이제
몇 년
좋을 것
얼굴에
됐는데.
같아요. 제너님 도현.
주름을 피는 뭐
혜기님 대 백삼님. 어, 이건 좀 세다. 하나, 둘, 셋.
왼쪽.
선양 누나가 방송을 보고 있나요? 아이고, 보고 있네요. <laughs>
베이글 좋아하는 거 같은데 키키으 견적 나오는데.
네, 야따님.
한 명씩 전화통화 한 번씩 해보죠. 아, 안 되나요? 우가우가는 되던데.
소풍님은 제가 전화통화가 안 돼요. 전화번호가 없는데, 야따님은 도현이로 의해서 되지 않아요? 그 야따님 한번 전화통화 한번 한번 가능하신라나? 지금 방송 중이시지 않아? 괜히 또 민폐 되실 것 같은데.
아, 민폐지.
괜히 민폐 되시.
아, 괜히 언급하지 마요. 여러분들 또 가가지고. 아니,
이번 자나테 가해자랑 피해자 월드컵인가요?
소풍왔니 백이십칠 명 힘들게 물리치고 왔는데 야따 엘리베이터 타고 꼭대기에서 기다리고 있네 킬킬.
아, 근데 여기가 천장이 좋다. 딱 와닿는 게.
아, 천 원.
아니 근데 벽지가
감사합니다.
나 이사 가거든.
고맙습니다.
잘해놨어.
어, 그니까 벽지 잘해놨네.
나도 나중에 이런 집으로 이사 가야겠다.
도현님 야따 서포터 yes,
크로코다일.
어?
김갑주 서포터 no.
야따 대 김갑주. 누구?
와, 진짜 김갑주 존나 못하더라.
옆에 있는 사람 솔직히 미드빵에서 내가 이길 것 같다.
내가 상대 라인이었었거든.
Yes
봤거든요?
감블러 대회에서 계집밥 같았다 yes or no.
or yes.
와, 진짜 그 브라움 할 때 진짜 개공짜야. 그냥 걸어다니는 그냥 사백 원이야. 걸어다니는 사백 원. 네가 그렇게 반응하니까 씨발 분위기가 족같아지잖아.
어! 아니 개새끼야! 아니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웃어 넘기면 되는데 이거를 씨발 이 새끼 방방바 존나 못하네 지금.
야 개새끼야, 나는 가만히 있었을 뿐이야! 아니 개새끼야, 나는 가만히 있었을 뿐이라고!
아니 그냥 어? 아니 그냥 장난으로 한 거지.
아니 나는 아니 갑자기 걸어다니는 사람이 아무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제넌 손절각 보고 있네 키키.
그치? 아니 내가 도현이가 잠을 안 잤어.
자, 여러분들 저희는 아마 이렇게 둘이 모이는 거는 이제 마지막 그림일 거고요.
음. 예, 도현이가 좀 잠을 안 잤. 일단
아마 이제 이 둘이
야, 도현이 보여주려고 영도 보냈다고 만원짜리인데 그냥 씹냐.
야, 둘이 모이는 건 아니고 이제 서렌더님까지 합쳐서 셋이서 크루 활동.
아...